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일 년 전에 상상도 못한 초급매가 계속 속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초초급매가 늘어나는 특정 면적이 있어요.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 한 가지 덧붙이자면 입주 단지의 급락 시점 많은 분들이 여쭤보셔서 오늘 그 내용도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으로 인생 바꾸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시장 역사상 가장 추운 겨울이 시작됐습니다. 그렇게 겨울이 시작되니까 그동안 버티던 곳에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무너진 곳에서 삼십억 신화를 쓴 강남 아파트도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신흥 강남 고급 주거지가 된 개포동이죠. 자, 개포동이 왜 요즘 선호도 높은 주거지역이 됐는지 잘 아시죠? 요즘 강남 공인중개업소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 나돕니다. 요즘 사람들은 강남 이름값, 뭐 대치동, 삼성동 이런 이름값보다 신축 아파트 자체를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포동이 강남의 중심가에서 좀 멀리 떨어진 곳에 있지만요, 신축 아파트, 선호도 높은 신축 아파트가 몰려있다 보니까 수요가 계속 들어온다고 하네요. 철옹성 같았던 개포 지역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와, 솔직히 개포 지역 지나가다 보면 아파트 외관부터 좀 달라요. 자, 이 개포 지역에 위치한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 작년 구월에 이십구억 칠천만 원까지 팔십사 타입이 찍었거든요. 그래서 개포 지역 국평은 삼십억이 일반화돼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초급매가 등장했습니다. 십오억 팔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왔어요. 어, 야, 얘는 구평이 아니잖아. 이십육 평이잖아. 근데 이 이십육 평 소형 면적도요, 이천이십 년 구월에 이십삼억 칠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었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십오억 팔천이면 얼마나 떨어진 거죠? 고점 대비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삼분의 일 토막이 날아간 겁니다. 자, 근데 네이버 부동산에 이런 매물이 등록이 됐잖아요. 이례적으로 저렴한 매물이 등록됐다는 거, 실제 이 매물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 공인중개업소에서 갖고 있는 고객 디비한테 연락을 줬을 텐데 그게 소화가 안 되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네이버 부동산 매물로 나왔다는 거, 한마디로 매도자 힘이 좀 빠진 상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 추가 조정 가능성이 높다는 뜻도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일반적으로 나왔다면 일반적으로 깎고 들어가잖아요. 오천만 원만 깎아도요, 고점 대비 삼십오 퍼센트 빠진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급매업기로 유명한 개포 지역에서 왜 이런 초급매가 늘어날까요? 자, 지금 아파트 가격 하락은요, 무조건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뭐 규제니 아니면 공급이니 이런 거 말고요. 그냥 아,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 이유는 무조건 전세값 하락이다. 그럼 개포 지역에 왜 이런 초급매가 나타났냐? 전세값을 보면 된다는 거죠. 자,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 전세 시세 변화 좀 볼까요? 먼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전세 시세 현재 칠억 수준입니다.
얘가 작년 일월, 이월에 십이억 내외로 형성이 됐었어요. 그러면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월에 만기가 되는데 이 십이억 내외로 시세 전세를 준 사람들은 어디서 사억에서 오억 정도 현금을 가져와야 되죠. 강력한 매도 압력으로 작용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어떻게 십이억까지 갔던 전세세가 칠억까지 떨어졌냐? 금리 영향도 있지만요. 인근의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영향을 받은 겁니다. 현재 여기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는 육억 칠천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자, 이 역전세난 압력 때문인지 삼십오 평 매매 호가도요, 고점 대비 칠억 가까이 하락한 상황입니다. 이십삼억 정도에 나왔네요. 삼십오 평 기준으로. 자, 인근에 개포자이 프레지던스라는 아파트 있습니다. 얘가 이제 입주 아직 진, 아, 입주하려면은 한 이, 삼 개월 정도 남았는데요. 여기 지금 매매 호가가 이십삼억까지 빠졌어요. 둘이 같이 빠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억까지 호가했던 이 아파트가 이십삼억까지 호가가 떨어진다는 거 수요가 붙을까요? 요즘 수요 붙기에 애매한 확률이, 아, 하락률이에요. 이십 퍼센트대 확률이면요, 수요자들이 잘 안 붙습니다. 지금 수요 붙으려면요, 최소 고점 대비 딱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거 되어야 거기서 추가로 딜이 들어와서 거래가 있지, 이렇게 이십 퍼센트대는 어림도 없습니다. 자, 근데 지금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도 그렇고요, 다른 지역에서도 소형 면적이 더 크게 하락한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다른 사례도 좀 보고요, 왜 그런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잠실 엘스 이십오 평 초급매가 존재합니다. 이십오 평 매매 가격 십사억 구천오백만 원, 십오억에서 누가 오백만 원 더 깎아서 내놨네요. 고점 대비 하락률이 삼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반면에 국민평수는 고점 대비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거든요. 여기 초급매 좀 거래됐다고 바로 호가가 많이 올라갔는데 이십오 평은 하락세가 굉장히 가파르고요. 호가도 계속 낮아지는 추세입니다. 매물도 많아요. 자, 헬리오시티도 비슷합니다. 헬리오시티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십사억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고점 대비 삼십삼 퍼센트 하락한 거죠. 소형 면적에서 초급매가 많은 세 가지 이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역전세대란 서적에서도요, 이 소형이 기회라고 강조를 드렸는데, 일단은 소형 면적에서 초급매가 계속 나오는 이유는 투자자 비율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갭 투자할 때 아무래도 환금성을 우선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고, 수요가 많고 환금성이 뛰어난 소형 면적에서 투자자 비율이 더 많기 때문이죠. 또 하나, 투자자가 빠져나가는 것 외에도요, 갈아타려는 실수자들도 이런 소형 면적을 싼 가격에 던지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내가 가-, 옮겨가고 싶어하는 아파트 단지가 많이 급락했으면 내가 갖고 있는 소형 면적 싸게 팔아서 빨리 갈아타려고 한다는 거죠. 왜? 넓은 면적으로 갈아타는 수요가 꽤 많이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갈아타는 실수요자가 지금도 갈아탈 수도 있겠지만요, 예전에 갈아탄 경우도 있거든요. 팔고 옮기는 경우도 있지만 일수요 이주택도 있어요. 그 과정에서 무리한 대출을 받은 케이스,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제작해드릴 사업자 담보대출 등을 활용한 경우가 꽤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급한 매물이 중형 면적보다 많을 확률이 있다는 거죠.
자, 아마 이번에 내 집 마련 하시려는 분들 중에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꽤 많을 겁니다. 저렴한 지역의 중형 면적, 그리고 상급지 지역의 소형 면적. 원래는 여기서 가격을 열심히 깎고 있는데 어? 내가 정말로 꿈꿔왔던 상급지 지역의 아파트 단지 소형 면적의 가격이 푹푹 빠져버렸네. 물론 개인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거는 내 집 마련 진짜 온 가족이 십 년 이상 살 거기 때문에 실거주 만족도를 우선해야 되지만, 진짜 정말 매력적인 초초급매라면 한 번은 고민해 볼 만 하지 않냐, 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서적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언젠간 금리가 낮아져서 유동성이 다시 부동산으로 쏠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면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상급지의 신축 아파트부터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특히 지금 많이 급락한 지역은 결국에는 투자자가 많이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 그 투자자가 빠져나가는 환경이고 반드시 다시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상급지일수록 더 빨리 돌아오게 돼 있더라. 왜냐면은 그때 투자자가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매물이 현재 급락하는 단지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하락장 이후에 부동산 상승 순서를 좀 영상으로 제작을 하겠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 수준까지 집값이 오른다는 게 아니에요. 금리가 올라 낮아지는 수준만큼 적정하게 전세가격과 매매가격이 형성될 건데, 자, 이렇게 기준금리가 차근차근 낮아지는 과정에서 부동산 가격이 어디서부터 회복할 것인가 지역마다 뚜렷한 차이가 있을 거거든요. 그것을 저희가 영상으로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입주 물량이 몰린 지역은 언제 살만한 가격이 될까? 지금 개포 프레지던트 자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이월 말, 거의 삼월 초부터 입주를 시작하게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이 아파트는 언제 사야 될까요? 입주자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 좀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기준금리가 낮아지는 시기에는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입주 시작과 동시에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래서 금리가 계속해서 낮아지고 나서 입주 시작하자마자 전세가격이 올라가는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럼 언제 사야 되냐면은 입주하게 되면 아파트 상가가 완공이 되고 제일 먼저 부동산부터 빠르게 들어오게 됩니다. 편의점보다 부동산이 더 먼저 들어와요. 왜? 인테리어 공사가 필요가 없으니까. 그러면은 거기서 거기 나와 있는 초급매를 가장 빨리 정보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걸 빨리 잡으셔야 됩니다. 반면에 지금처럼 기준금리가 높아지는 시기, 절대적으로 높은 수준에서는요, 입주 한 달 이후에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주 시작하고 한 달 이후하고 가격이 좀 차이가 날 겁니다. 특히 전세 가격에서 많이 차이가 나고요. 전세 가격에 많이 차이가 난다는 거는 매매 가격도 그만큼 하방 압력으로 작용한다는 겁니다. 급급매가 쏟아지는 강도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시장금리가 높은 만큼인데 이미 제약적인 수준의 시장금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급급매는 쏟아질 수밖에 없고요. 내년 초에도요, 금리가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고요. 또한 입주 물량도 같이 쏟아지다 보니까 뭐 급급매 쏟아지는 건 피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다 죽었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 어떤 전문가도 이천이십삼 년 이번 겨울에 이제 집값이 오를 거라고 예상을 못하고 있죠. 입주장에서 시중금리가 높아지면 반대로 낮아지는 것이 있습니다. 전세 시세죠. 자, 전세값이 하락한다는 것은 입주장에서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택 소유주의 자금 부담이 늘어나요. 자, 내가 이 전세를 받아서 어떻게든 주택 마련 계획에 활용하려고 했는데 예상보다 크게 낮은 전세 시세가 측정되면 당연히 주택 보유 전략을 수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두 번째는 매매 수요가 감소하게 됩니다. 초급매로 던질 때 누가 잡아줘야 되는데 잡아주지 않으면 초급매 간의 경쟁이 일어나서 더 떨어진다 말씀을 드렸어요. 전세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투자자의 갭 투자 비용이 늘어나고요. 또 전세 가격이 낮아지게 되면 실수요자들의 대기 수요 전환을 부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위험한 건데 시중금리가 높아질 때요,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 세입자들의 이동이 줄어들게 됩니다. 현재 이것 때문에 난린 거예요. 여러분, 이상한 거 있지 않으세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전셋집 하나에 아홉 팀이 줄 섰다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 집 보려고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보세요. 제비 뽑기로 세입자 결정했다고 합니다. 어디는 면접까지 봤대요. 근데 이상하잖아요. 도대체 이 많던 전세 수요자가 다 어디 갔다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빌라, 오피스텔 등 현재 거주주택, 비선호주택에 그대로 살고 있는 거예요. 이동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신축 아파트에 새롭게 들어오려는 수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위험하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동해주면서 신축 아파트를 빨리빨리 채워줘야 충격이 없는데 안 채워주다 보니까 충격이 고스란히 전해지고 초급매가 늘어나는 겁니다. 자, 오늘 소형 면적의 초초급매가 늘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더불어서 입주장에서 언제 내 집 마련을 가져야 될지 타이밍을 체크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급락장에서 살아남는 내 집 마련 방법, 오늘 말씀드린 내용 포함해서 역전세대란에 모두 포함, 포함되어 있습니다. 싸게 살 수 있는 지식 모두 담았고요. 하락장에서는 무조건 싸게 사야 되는 게 진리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